안녕하세요, 흰투입니다. 오늘은 제가 현재 무과금 기준으로 방어력 이백십을 맞췄는데요. 물론 이게 맥시멈은 아니고요. 제가 느끼기에 대가셋을 착용하시면 충분히 이백이십오 이상을 맞출 수 있고 그림자 셋을 가시더라도 이백이십은 충분히 맞출 수 있다고 봅니다. 물론 이제 같은 무과금이면서 저보다 스펙이 높으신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일단은 제 기준으로 방어력 이백십을 맞추려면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하나하나 빠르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음식 주문서는 전부 풀 도핑 상태이고요. 레벨 오십구입니다. 현재 레벨 오십구고 현재 저는 일단 민첩을 육십사, 민첩을 일 순위로 찍어줬고 그 다음에는 재주나 정신을 안 찍어주고요. 체력에 몰빵했습니다. 체력은 현재 오십이 포인트, 체력 같은 경우에는 육 포인트당 방어력 일 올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이제 우리 또 공용 스킬이죠. 공용 스킬에도 우리 또 방어 증폭 레벨 일, 그 다음에 이제 레벨 이가 이렇게 또 방어력을 챙겨갈 수 있고요. 별자리 연구 영웅 등급에서도 현재 삼 단계까지 올리시면은 방어력 육 정도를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컬렉션, 컬렉션만으로도 방어력 사십사를 챙겨줬어요. 사십사. 물론 이제 이벤트 컬렉션에서도 여기 보시면은 고급 등급의 다루의 증서 한 개, 그 다음에 이제 배덕자 컬렉션 한 개, 이렇게 방어력 이 챙겨줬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방어력 컬렉션을 보시면은 일반 등급은 전부 다 백 퍼센트 해줬고, 고급 등급 같은 경우에는 일단 칠십구 퍼센트 완성했습니다. 거의 뭐 비싼 것들만 남긴 했는데 요거 칠 강짜리도 하나 만들면은 우리 또 이 강이 올라가네요. 방어력 이, 방어력 이가 올라가고, 고급 등급은 칠십구 점 삼 퍼센트, 희귀 등급은 팔 퍼센트 정도, 희귀 등급은 팔 퍼센트, 요거 하나 완성했습니다. 어디 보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직업 같은 경우에는 우리 또 컬렉션으로 방어력 일 올려주고요. 그로아 컬렉션에서도 방어력 일 올려주고요. 탈것 컬렉션에서도 방어력 이 맞춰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아이템입니다. 일단 우리 또 캐시, 캐시 귀걸이 같은 경우에도 오 강짜리를 착용해줬죠. 기본 방어력 육에다가 마법부여 방어력 일. 그 다음에 이제 캐시 팔찌입니다. 팔찌 같은 경우에는 일단 방어력이 올려주는 게 없어요. 그 다음에 이번에 신규 캐시 악세 귀걸이 팔찌가 나왔는데 그거는 현재 다이아가 부족해가지고 아직 구매 안 한 상태이고요. 그 다음에 인장입니다. 인장 같은 경우에도 우리 또 최소 육 강 정도는 착용해줘야 됩니다. 육 강이면은 기본 방어력 사에다가 마법부여 방어력 삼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방어력 삼 굉장히 잘 나왔죠, 이 정도면. 그 다음에 이제 무기는 제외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림자의 가슴바지 기본 방어력 십오에 마법부여 방어력 일, 그 다음에 이제 그림자의 바지 하의죠. 기본 방어력 십오에 방어력 일, 장갑 또한 육 강입니다. 기본 방어력 십사에 방어력 일. 그 다음에 이제 팔찌인데, 팔찌 같은 경우에는 현재 캐시 팔찌, 새로 나온 캐시 팔찌 같은 경우에는 우리도 다이아가 부족해가지고 일단은 기본 방어력 이에다가 우리도 추가 피 가져왔는데 기본 방어력 이짜리 우리 또 팔찌를 하나 착용하고 있습니다. 다리가 여섯 개 달린 마리 팔찌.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저 같은 경우에는 우리 또 그림자 셋을 맞추고 있는데요. 여기서 잠깐 알려드릴 게 있자면은 대가 셋을 가시는 분들은 오 강이나 육 강 뭐 섞어서 가시던가 아니면 그냥 최소 올 오 강 대가셋만 착용하셔도 방어력 이백이십 맞추는데 큰 어려움이 없으세요. 하지만은 공격력하고 명중은 좀 포기하고 방어력에 몰빵하신 분들은 대가셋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뭔가 공격력 명중도 함께 가져가겠다고 생각하신 분들이 보통 그림자매 세트를 갑니다. 그림자매 세트 가실 거면은 사 강, 오 강 섞어서 가시면 안 돼요. 그러면은 방어력이 비치셋을 착용했을 때보다 좀 떨어집니다. 세트 효과 제외하고. 그러면은 만약에 우리 또 공격력 명중이 신경 쓰여가지고 그림자매 세트를 꼭 가져가야겠다 그러신 분들은 무조건 오, 육 강을 맞춰주셔야 됩니다. 사 강, 오 강 세트가 아니고 올 오 강 세트도 아니고 무조건 오, 육 강 세트를 가져가셔야 공격력 명중도 챙기면서 추가적으로 방어력도 비치 세트를 착용할 때보다 조금 더 많이 높게 방어력도 함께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오, 육 강을 섞어서 가져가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가슴 바지는 오 강, 바지하고 장갑은 육 강이에요. 복면 투 같은 경우에도 저는 육 강을 착용할 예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신발 같은 경우에는 조금 비싸니까 그것도 한 오 강이나 운 좋으면 육 강 요 정도 이렇게 착용해 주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귀걸이 같은 경우에도 방어력 이에 마법부여 방어력 일 요렇게 가져가 줬고요. 망토도 일단 기본적인 칠 강 망토, 희귀템을 착용하실 거면은 그래도 요즘 시세가 많이 저렴해서 뭐 오, 육 강에다가 마법부여 방어력 일 가져가시면 되는데, 조금 그런 게 좀 부담스럽다 하신 분들은 우리 또 고급템 칠 강 망토가 가성비가 굉장히 좋습니다. 기본 방어력 십에다가 마법부여 방어력 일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고, 속옷도 똑같아요. 희귀 속옷 오, 육 강을 가져가실 게 아니라면 그냥 칠 강 정도 기본 방어력 팔에 마법부여 일 이렇게 가져가시는 것도 가성비가 나쁘지 않습니다. 목걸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기본 방어력 이짜리를 착용해주고 있고요. 마법부여는 당연히 일짜리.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우리 또 희귀 등급을 가져가실 거면은 일단 궁수 기준이니까 활쟁이 기준으로 메두사 오 강, 만약에 고급템으로 가져가고 싶다 하시면은 한 육, 칠 강 정도를 목표로 잡고 하시면 됩니다. 저도 spec up 해야 되는데 지금 부족하니까 뭐 어쩔 수 없지만, 반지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우리 또 방어력 일 기본적으로 가져가고 있고요. 부적에서도 방어력, 기본 방어력 육에다가 마법부여 일 가져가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허리띠, 허리띠도 지금 모공일에 방어력 사짜리 또 사 강이기 때문에 마법부여 방어력 일 요렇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반지 같은 경우에도 수습공 반지가 어, 기본 방어력이 이가 붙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또 수습공 반지로 가져가 줬습니다. 제가 보기에 반지 같은 경우에도 평타 데미지, 평딜을 신경 쓰실 거면은 희귀 반지에다가 마법 부여를 추가 피해로, 속성 피해로 가져가시면 되고요. 만약에 명중이 신경 쓰이시는 분들은 수습공 반지나 아니면 북녘별 반지, 목표를 한 육, 칠 강으로 목표를 잡으시고 고급 반지를 착용하시면은 우리 또 뭐 방어력이나 명중 야무지게 챙겨갈 수 있죠. 자, 봅시다. 그 다음에 우리 또 뭐 알려드릴 게 뭐가 있을까? 아, 그 다음에 이제 음식 주문서인데요. 일단은 우리 힘의 주문서에는 안 붙어 있습니다. 방어력 주문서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여기서 또 방어력 삼을 가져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호의 주문서에 올스탯 일이기 때문에 아다리가 걸리면은 체력 플러스 일 때문에 운 좋으면 방어력 일도 함께 챙겨갈 수 있습니다. 아다리가 맞으면. 그 다음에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눈부신 눈부신 정원의 조각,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정원의 조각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도 일단 방어력 오를 챙겨갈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십사 시간 먹는 게 아니고 뭐 생방송이나 아니면은 조금 높은 중요한 사냥터 갈 때만 먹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알려드릴 게 보자. 랭킹? 랭킹 혜택에도 좀 있나? 아, 랭킹 혜택에도 또 방어력 일 또 올려주네요. 방어력 일. 자, 저는 요렇게 맞춰가지고 방어력 이백십 정도 이렇게 야무지게 맞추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일단 현재 제가 무과금이니까는 아직 제가 못 얻은 부분들에서 방어력이 올라갈 부분들이 뭐가 있냐라고 물어보신다면은 일단 그림자매 세트 오 강에서 육 강짜리 맞춰가지고 우리 또 방어력 삼에다가 비치보다 더 높은 등급으로 뭐 높은 방어력을 맞추기 때문에 한 방어력 오 정도 더 챙겨갈 수 있지 않나. 그 다음에 이제 탈 것 같은 경우에도 희귀 등급에 보시면은 우리 또 타조 이오르가 방어력 사를 올려줍니다. 웬만한 유저분들이 가지고 계신데 저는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오르로 통해가지고 우리 또 희귀 탈 것을 통해서 방어력 사. 만약에 일단 운 좋아가지고 나중에 영웅 탈 것을 가져간다면 저는 무조건 방어력을 올려주는 애들로 가져갈 거예요. 뭐 주드라 방어력 칠짜리나 아둠 방어력 육짜리나 또 팔디오스 방어력 사짜리, 또 가루드 방어력 사짜리, 뭐 그로아 방어력 육짜리. 근데 이 중에서 뭐 하나 나오는 걸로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쓰지 않을까. 갈보스도 방어력 칠이네요. 개인적으로 제가 원하는 일 티어는 주드라입니다. 예, 개인적으로 주드라가 좀 올랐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은 요렇게가 끝인 것 같고요. 여기서도 추가적으로 방어력 올릴 수 있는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어, 제가 보기에는 추가적으로 방어를 올릴 수 있는 부분들이 없지 않나. 새로 나온 성물도 피해 감소나 뭐 속성 피해, 물약 회복률 때문에 쓰는 거고 방어력하고는 전혀 관계없고 좋습니다. 자, 일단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